윤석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유비쿼터스 시대, 왜 우리는 불통으로 고통을 받는가? 저는 이 제목을 가지고 많은 고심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시대는 유비쿼터스 시대입니다. 유비쿼터스 시대에 왜 불통인가? 저희는 항상 보면 월 일 회 이상 트윗 작성자가 약 사십오만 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트윗 작성자는 보면 주로 모르는 사람들하고 많이 통화를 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항상 보면 모든 사람하고는 대화가 된다는 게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시, 실제 보면 가족에서 가족 간에 식사할 때 어떡합니까? 휴대폰을 만지고 있죠. 동료들하고 쉬는 시간에 대화를 하고 있습니까? 친구하고 친척을 만나면 어떤 행동하죠? 이웃을 만나면 서로 인사를 합니까? 이러한 것이 모든 것이 불통입니다. 어느 학교에서 휴대폰을 금지령을 내렸더니만은 쉬는 시간 및 점심시간에 학교에 운동장에 많은 학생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는 건 지명입니다. 이 지명의 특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특징이 뭐겠습니까?
천사가 있는 거. 교통.
즉 삼거리, 사거리입니다. 기차가 다닙니다. 말 그대로 물이 있습니다. 사람이 살기 좋은 곳입니다. 예를 들어서 김천을 보면은 위로 보면은 대전이 있고, 밑으로 보면 대구가 있고, 우측으로 보면 상주가 있고, 좌측으로 보면 거창과 무주로 갑니다.